자, 앞서서 우리가 시스템의 base, 그러니까 직접 mass의 force가 작용하는 경우가 아니고 basement가 움직이는 경우, sin 오메가 t로, y sin 오메가 t로 움직이는 경우에 대해서 어 떻게 그 응답을 formulate 하시는지 배웠고요. 어, base가 가진을 했지만 base와 mass 사이에 두 개의 구조물이 있죠. 하나는 스프링 damping. 그래서 이 두 개의 구조물을 통해 mass의 힘이 전달되기 때문에 마치 두 개의 force, damping과 스프링을 통해서 single harmonic 가진이 되는 것과 같고 이것을 superposition 하는 것과 같다. 그래서 그 response를 구해보면은 input분의 아웃풋인데 이제 input이 force가 아니고 이때는 이제 displacement죠. Base가 가진, displacement 가진되는 거니까. 그래서 x over y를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? displacement transmissibility라고 하고 이때의 그 ratio를 formulate 해보면 분모는 똑같죠. 분모는 이제 외우셔야죠. 어떻게 되죠? Square root 일 마이너스 r 제곱의 제곱 더하기 이 제타 r의 제곱. 이거 분모에 분자에 두 가지 term이 나오죠. 그 force일 때는 일밖에 없었는데 일하고 투 제타 r square. 그래서 일은 어디서 나왔냐? K에서 나왔고 이는 투 제타 r은 이제 새로 추가된 damping에서 이렇게 나왔다 였었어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그, 그 Bode plot을 그려봅시다. 우리가 앞서 어, force가 force만 가해진 경우에는 어, 이게 분모가 아니, 분자가 일이었는데 지금 displacement transmissibility 식이 어떻게 되죠? 네, 그렇죠. 분자에 일 플러스 투 제타 r의 제곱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스프링에서 나온 거고 이건 damping에서 나온 댐퍼에서 나온 거죠. 자, 그럼 이때도 그 rough하게 스케치를 해보면 똑같습니다. 그래서 계산기 돌려보면 바로 예쁘게 나올 텐데 일단 extreme한 케이스에서 보면은 R이 매우 작다. R이 영이다 하면은 또 어떻게 돼요? 똑같이 어 일에서 시작하네. 그죠? 그다음에 R이 매우 매우 크면 매우 매우 크면 어차피 지금 분모에 이제 사 차 term이 있기 때문에 분자에 이 지금 이 추가적인 term이 들었다 해서 똑같습니다. 어, 크면은 영으로 가고 그러면 분명히 앞에서 이를 중심으로 뭔가 변화가 있었으니까 이, 이런 식이었잖아요. 앞에서 식이. 얘는 어떻게 될까요? 네, 그 직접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. 어, 똑같네. 똑같네요. 그럼 이제 얘는 damping이 영 점 이오일 때의 그래프였는데, 그럼 damping이 커지면, 아, 아, 이거 먼저 해야겠죠. 자, 그래서 일 근처, 그 영, 그 주파수가 매우 느리게, 느리게 base 가진이 이루어지면 거의 일이나 마찬가지다. 그대로 force가 바로 mass에 반영된다. 왜냐하면 매우 slow하게 이루어지는 진동이기 때문에 그냥 마치 static한 force가 작용하는 것 같다. 똑같네요. 앞에서 계산, 앞에서 그 본 것과. 그 다음에 high frequency에서 영이 되는 이유는 뭐 때문이었죠? 이너샤 때문에 잘 안 움직여서 그런 건데, 아니, 직접 mass에다가 high frequency를 해도 그 가진 누르는 힘과 반, 반하는 힘 사이에서 그 계속 cancellation이 일어나가지고 Inertia effect 때문에 잘 움직이질 않으니까, 바로바로 움직이지 않으니까. 그래서 cancel이 됐는데 심지어 base를 들고 엄청 빨리 흔든다고 해도 mass 안 움직일 것 같아요. 그죠? 그냥 base만 움직이는, mass는 아무 미동도 없는 그런 게 상상이 되죠. 그 그런 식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바, base vibration 아무리 빨라도 mass inertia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그, 예, 그 스프링과 댐퍼를 통해서 바로바로 그렇게 빨리 어, 힘이 전달돼서 inertia를 빠른 가속도로 움직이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거의 움직이지 않는다. 이런 현상이에요. 자, 그러면 damping이 아주 작을 때, 영 점 영영일일 때 거의 앞에 그림과 똑같습니다. 거의 infinite로 가고 이것은 마찬가지로 resonance가 되면 결국은 이제 force가 앞에 것과 차이점은 force가 두 개다. Force가 두 가지 경로로 간다. 하나는 그 스프링을 통해서, 하나는 damping을 통해서 두 가지 superposition이 되지만 역시나 이 시점은 뭔가 파워가 계속 accumulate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resonance가 일어났나 보다. 거의 그래프가 똑같네요. 똑같, 똑같을까요? 그 damping이 여러 가지인 경우 영 점 일은 blue, 영 점 이오는 green, 영 점 오는 red, orange, purple, black으로 쭉 그려보면 똑같은데 조금 다릅니다. 캐치하셨나요? 네, 달라요. 앞에 그림하고 이제 비교해 보시면 다른데 뭐가 다르냐면 얘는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. 일단 그 resonance에서 그 damping 커지면은 점점 작아진다는 이거는 똑같은데 지금 요 그 어떤 점을 기준으로 그 뭐죠? 전부 다 이 터, 이 뭐죠? 이 일 점 일 여기가 어, square root 이인데 일 점 사일사를 기준으로 우측인 부분은 전부 다 일단 일보다 작습니다. 지금 이제 우리가 인풋분의 아웃풋인데 인풋이 displacement였기 때문에 이 일 점 사, R이 일 점 사보다 높은 좀 high frequency로 움직이면 모든 아웃풋은 인풋보다 작아요. 되게 좋은, 좋은 거죠. 뭔가 vibration을 줄이고 싶은데 되게 좋은 것이고 어, 또 하나 특이할 만한 점은 뭐냐면은 그 resonance에선 damping 커지면 smaller 그, 그 transmissibility 작아졌잖아요. 좀 intuitive 하죠. 근데 여기서는 지금 이 일 점 이 구간 이상은 모든 그 아웃풋이 인풋보다 작아서 일단 vibration을 주기, 줄이는 데는 성공한 region인데 여기선 역으로 그 damping이 크면 클수록 어, transmissibility가 커집니다. 아웃풋이 커져요. 그렇죠? 지금 그 여기 지금 영 점 영일 영일일 때가 제일 작고 damping이 클 때 커져. 이거 왜 그러죠? 신기하죠? 그것은 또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텐데 좀 extreme하게 가보면 damping이 엄청 크다. Damping이 엄청 크면 사실은 그 이 바닥을 움직이는 base하고 mass 사이에 상대 운동이 자유롭게 일어나지 못하죠. 그러니까 마치 이게 한 덩어리인 것처럼 움직이게 되니까.
그 아까 K가 이렇게 자유롭게 진동하는 경우에는 바닥에 빠른 운동이 그것이 이제 스프링 mass, 스프링을 통해서 mass에 전달되는 것이 거의 없어서 mass가 barely moves 하는 거였었는데 이때는 이제 그 사이에 뭔가 상대의 변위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매개체가 없고 그냥 같은 그냥 판 위에 mass가 있으면 당연히 이제 같이 움직여지게 되는 상황. 그래서 생각보다 그 damping이 크게 되면은 좀 더 많이 변위가 발생한다. 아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여러분이 이 Bode plot을 보면 앞에서는 이게 이런 이런 식으로 내려갔었는데 damping이 커지면은 이제 이 이때는 일 점 사를 기준으로 좀 cross가 일어나는 이 그림을 보시면 어떤 situation인지 아셔야 되는 게 아, 이것은 직접적인 mass의 힘이 가해지는 경우가 아니고 base 가진이 있는 경우구나. Base 가진이 있으면 mass에는 힘이 결국 두 개의 component, 스프링과 댐퍼를 통해서 연결되기 때문에 두 개의 force가 superposition 된 것처럼 응답이 구현되고 그때 식은 어떻게 되죠? 외우셨나요? 네, 인풋분의 아웃풋, 인풋은 Y, 아웃풋은 X, 그리고 분모는 똑같고 분모 외우셨죠? Square root 일 마이너스 r 제곱의 제곱 더하기 이 제타 r의 제곱. 분자는 분자는 두 가지 term, 스프링에 의한 term과 damping에 의한 term이 있는데 그게 일 더하기 이 제타 r의 제곱 이렇게 표현됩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도 A, B, C, D라는 포인트를 보는데 이제 이 점은 좀 상징적인 게 하나는 이제 resonance 근처에서 뭔가 그 A damping이 작으면은 매우 magnitude가 크고 이제 두 배, 두 배 증폭이 되고 B인 경우에는 거의 뭐 거의 인풋이 아웃풋하고 거의 똑같은 위상차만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같은 damping인 케이스인데 그 주파수가 커지면 약 두 배가 되면 C인 점, 그러니까 damping이 엄청 큰 경우에 오히려 그 transmission 되게 잘 안 일어나는 어, 많이 예, 상쇄가 되는 것이 되고 오히려 D, damping이 큰 경우에 B에서는 그, 그 증폭이 일, 일어났었는데 매우 그 작았었죠. A에 비해선. 그렇지만 같은 damping이라고 하더라도 이 region에 가면 이 D에서의 response가 훨씬 큰 것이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위상차는 지금 이 그림으로 쉽게 볼 수 없기 때문에 잊어버리고 magnitude 중심으로 보면 지금 그 오메가가 일 점 이일 때는 damping이 큰 경우 빨, 그 green line은 이제 거의 두 배 증폭, 그리고 보라색은 거의 일치하는 그 horizontal shift만 일어난 이런 상황이었는데 CD 케이스, 즉 오메가가 이가 되면 이게 역전이 되죠. 그러면 인풋에 대해서 그 D가 오히려 거의 거의 magnitude가 거의 비슷하고 어, 그 high damping인 경우에는 확- 확연히 줄어드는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어, 우리가 앞에서 normalized force magnitude 그 amplitude, 즉 mass에 직접 force가 가해질 때는 분자가 일이었는데 만약에 base 가진이 일어나게 되면 mass에 가해지는 게 뭐 스프링과 damping을 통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분자에 두 가지 term이 생긴다. 그리고 그때 Bode plot을 그려보면 일 점 사를 기준으로 좀 특이한 region이 생긴다. 이 정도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